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으니언니예요. 저희 한의원에는 외음부 통증이나 외음부의 이상 감각으로 내원해 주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중 수험생이나 취업준비생분들이 극심한 스트레스나 긴장감이 누적되어서 외음부 통증이나 성기의 이상 감각, 울혈감 등이 생겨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케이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볼 거예요. 혹시 내 얘기다 싶은 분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생활습관 관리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길 바래요. 예전에 20대 초중반의 여성 환자분이 음핵과 골반 통증으로 내원하셨어요. 대학 생활을 하는 내내 알바를 병행하다 보니 피로와 스트레스가 쭉 누적이 되고 그러면서 어느 순간부터 음핵이 저릿 간지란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항문 쪽에 징한 느낌이 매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이 증상과 함께 소변이 시원치 않고 자주 마려워서 혹시 방광염인가 싶어 방광염 치료를 받았는데도 증상이 낫지 않고 지속되어서 발병한 지 3, 4개월이 지나서 우리 한의원에 내원하셨어요. 이분은 스트레스로 막힌 골반의 기혈순환을 도와주는 한약과 침치료, 운동요법을 통해서 증상이 처음 내원했을 때의 10% 정도까지 완화되어 치료를 종결했어요. 두 번째 케이스는 20대 후반의 취업준비생분이셨는데요. 면접을 앞두고 음핵과 유두의 불쾌한 흥분감, 가슴 두근거림, 숨가쁘고 답답한 증상이 다 같이 올라와서 치료받기 위해 내원하셨어요. 스트레스를 받고 자율신경계에 이상이 생겨서 가슴 두근거림, 답답함, 메슥거림 등의 공황장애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아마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간혹 이렇게 공황장애 증상과 함께 음핵이나 유두에 불편감, 울혈감, 흥분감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게 흥분감이 있으면 좋은 거 아니냐라고 농담조로 얘기하시는데 이건 절대 그렇게 볼 게 아니에요. 이 느낌이 남성으로 따지자면 발기가 가라앉지 않고 늘 지속되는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아프고 매우 불쾌해요. 일상생활이 불편해요. 환자분 스스로도 민망해서 어디 이야기도 못하고 매우 당혹스러워 하시죠. 이분도 한약치료, 침치료, 운동요법 등을 통해서 증상이 많이 완화되었어요. 치료 기간 내에 면접도 잘 보고 취업도 하셔서 어엿한 직장인이 되셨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와 긴장이 누적되어서 외음부의 통증이나 이상 감각, 울혈감, 흥분감이 생기는 경우는 생각보다는 흔해요. 외음부만의 불쾌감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소변 불편감, 항문 쪽의 불편감, 가슴 두근거림이나 메스꺼림, 소화기 장애나 다리 저림, 옆구리 통증 등과 함께 나타나기도 하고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서 부정맥 검사를 받아보면 막상 심장에는 별다른 기질적인 이상이 없는 것처럼 외음부통이나 성기의 이상감각 역시 검사상으로는 별다른 이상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이 경우 골반의 울체를 풀어주는 한의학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 누워서 가슴과 복부를 눌러보면 살짝만 터치해도 깜짝깜짝 놀라며 아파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스트레스로 골반의 순환이 잘 안 되고 복직근이 딱딱하게 긴장되어서 그런데 증상이 생긴 지 얼마 안 되고 가볍다면 집에서 골반의 순환을 도와주는 자가요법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선까지는 불편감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강력 추천하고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복식호흡입니다. 누워서도 앉아서도 공부하는 와중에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복식호흡하는 방법은 제가 상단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참조해주세요. 또 커피나 매운 음식, 보양식 이런 몸에 열을 조장하는 음식을 조심하시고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불쾌감이 완화될 때까지는 플랭크나 스쿼트 등 코어 근력 운동은 자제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만약에 이런 자가요법 후에도 증상이 완화되지 않고 지속된다면 그땐 의료기관을 찾아서 꼭 치료를 제대로 받으시길 바래요. 이 질환은 성경험의 유무와 상관없이 나타날 수 있고 또 평범한 사람에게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이니 너무 민망해하시거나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